민수기 삼십일 장. 구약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은 전쟁을 하게 하고 원수를 갚도록 명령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하나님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게 나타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또한 원수를 용서하라고 명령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 즉 하나님의 나라의 생성 과정과 율법이라는 하나님의 법이 주어진 시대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지만 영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넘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는 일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방어하시고 그 원수를 제거하시는 일에 하나님은 적극적이십니다. 따라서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수인 미디안을 공격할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각 지파에서 천 명씩 뽑아서 무장을 시킨 후 전쟁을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도 전투의 성소의 기구를 들고 동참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미디안의 남자를 다 죽였습니다. 미디안의 다섯 왕도 죽였습니다. 완전한 승리를 맛보았습니다. 그리고는 결혼하지 아니한 여자아이만 살리고 모든 백성을 다 죽였다고 했습니다. 그럼 미디안이 왜 이스라엘의 원수가 되었을까요? 그것은 민수기 이십오 장에 나와 있는 내용을 살펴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미디안은 이스라엘을 유혹하여 바알신, 즉 바알브올을 섬기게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음란에 빠지게 하여 타락하게 만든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심판하셨습니다. 물론 그 사건으로 이스라엘 백성도 전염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 죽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짓는 것과 죄를 짓게 만드는 것을 악으로 규정하고 그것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와 같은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여전히 그 사랑과 가르침으로 교훈하고 계시며 원수를 사랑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악은 우리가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죄는 우리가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그의 심판의 날은 그 누구도 하나님을 막을 자가 없을 것입니다.
싸움에 나간 이스라엘 모든 백성은 진영 안으로 들어오기 전에 다시 정결 의식을 거치게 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 거룩한 공동체로서 구별되고 성결해야 할 것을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싸움에서 얻은 전리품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골고루 분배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것, 제사장에게 드릴 것, 레위인에게 드릴 것, 그리고 백성들에게 돌릴 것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승리한 백성들이 얻게 될 기쁨일 것입니다. 그러나 원수는 빼앗기고 죽게 됩니다. 영적 싸움은 그 현장은 이렇게 잔인하고도 끔찍한 현장입니다. 어두움이 이기느냐, 빛이 이기느냐의 싸움입니다. 빛은 항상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빛 가운데 머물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전쟁이 끝난 후 군대 지휘관들이 받은 상급의 일부를 모세 앞에 가져와 하나님께 헌물을 드리는 장면이 있습니다. 승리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일입니다. 그들이 가져온 금을 회막에 드려 승리의 사건으로 기념하게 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육적인 전쟁만 전쟁으로 보면 안 됩니다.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을 위해서 성경은 기록된 것입니다. 성경을 이해한 사람 중에 육적 전쟁을 준비하자고 강조하는 자가 있다면 참으로 어리석은 일일 것입니다. 성경은 영적 싸움을 싸워 승리하는 법을 다루고 있으며 그 승리의 중심에는 십자가가 서 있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장로들의 전통으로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승리는 오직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일어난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승리자가 되어 전리품을 가슴 가득히 안고 하나님 앞에 설 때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이깁시다. 선으로 악을 이깁시다. 사랑으로 악을 이깁시다. 섬김으로 악을 이깁시다. 예수 그리스도처럼 온유하고 겸손함으로 사탄의 권세를 밟고 승리하십시다. 그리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샬롬.